안녕하세요. 펀드메딕입니다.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판매하는 똑똑한 펀드의 지난 시월 말 성적표 시간입니다. 왜 나스닥은 엄청 오르는 반면에 똑똑한 펀드는 덜 오를까요? 네, 시월 말 기준 주식 비중에도 일정 힌트가 있습니다. 오십오 점 팔 퍼센트 주식 비중을 꽉 채워가는 게 아니라 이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분할 매수하는 컨셉이기 때문에 주식이 꽉 차 있지 않아서가 첫 번째 이유가 될 거고요. 두 번째는 나스닥에 있는 전체 섹터를 투자하는 게 아니고 뭐 예를 들어 뭐 생명과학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좀 덜 담죠. 오히려 얘는 그 IT 반도체 뭐 등등 담는 거는 뭐 블록체인이라든가 다 좋은데 일부 뭐 전자상거래 같은 부분들이 좀 좋지 않았던 영향도 있었던 특징도 좀 있었다라는 점에서 기존의 이제 운용복을 약간 가름하면서 이번 달 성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 오사 퍼센트가 마이너스인데 전자상거래, 클라우드, 반도체, 인터넷 테마가 하락했고 블록체인 테마만 최근에 실물 이티에프 그리고 블록체인 가격이 다시 반등했잖아요. 그런 등등의 영향으로 상승했다라는 게 이제 이번 달에 핵심적인 내용입니다. 네, 상승 및 크게 하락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최근에 이 빨강색이 사 차 산업 이티에프 분할 매수 펀드가 되겠고요. 녹색이 나스닥 백 지수, 파랑색이 국채 십 년물인데요. 이 부분들이 국채가 금리가 급격히 상승했지 않습니까? Higher for longer 얘기가 나오면서 와, 이거 금리가 계속 고금리가 지속되겠네라고 하면서 좀 흘러내립니다. 나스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합니다. 얘도 똑똑한데 좀 하락을 하죠. 그러니까 비슷한 궤적으로 움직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. 반면에 이제 금리가 좀 떨어지니까 이제 다시 급반등하는 특징이 최근에 나타나고 있다. 예, 이것 중에 핵심은 그 Magnificent Seven이라고 발음이 좀 이상해서 좀 양해를 구합니다. 엠 세븐, Magnificent Seven으로 불리는 소수의 기술주들 일곱 종목이 올해 지수 성과의 상당 부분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똑똑한 펀드에서는 요 엠 세븐 주식의 비중이 예, 이게 더 많이 담고 있진 않겠죠. 이제 그렇다 보니까 좀 덜 오른 측면도 있고 또 주식 비중이 백 퍼센트가 아니니까 좀 덜 오른 측면도 있다라는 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삼 개월 성과가 좋지 않습니다. 네, 그 주된 뭐 종목들은 이런 게 담겨 있다. 국내 채권은 이제 현금 유동성 차원에서 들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월간 코멘트상에서 뭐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. 오십오 점 삼팔 퍼센트라는 게 현재 비중이다. 그러면 이건 장점이라면 시장이 단기적인 충격이 왔을 때 그만큼 주식 비중이 뭐 급격하게 높아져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좀 덜 빠질 거다. 대신 하락했을 때 분할 매수해서 담는 그런 기계적인 투자가 지속될 거다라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 다섯 종목은 단기 테마가 아니고 장기적으로 우리 세상을 바꿔줄 에이아이를 비롯한 올해 인기 있었던 그게 또 핵심 소재가 되는 반도체라든가 뭐 인터넷의 테마를 꾸준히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장기적으로 어 분명히 이제 기대감을 줄 수 있다. 예전에 물리셨더라도 희망을 가지고 조금 계속 분할 매수하면서 기다려볼 만한 테마다라는 말씀 좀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향후 운용 계획에 뭐 특별한 부분은 없고요. 네, 결국은 이제 금리가 이제 빠져야 되는 부분인데요. 이제 직전 레벨, 제가 예전 방송에도 말씀드렸는데 오 퍼센트가 전고점이었어요. 오 퍼센트까지 왔습니다. 여기서 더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이천 년 초반 레벨까지 올라가게 돼요. 칠 퍼센트대 레벨까지 올라갑니다. 근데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 쉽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이 과거 대비 뭐 경제 환경이 전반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걸 정말 뚫으면 대재앙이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여기서 반락이 돼서 계속 저항 및 하락 반전할 경우에는 좀 기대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